코우지 TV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예, 도쿄 긴자에 와 있어요. 예, 덴뿌라 야마노우에라고 해서 덴뿌라 집에 와봤습니다. 일단 미슐랭 투 스타의 튀김집 곤도상, 그리고 어, 덴푸라 후카마치라는 데도 있는데요. 거기 셰프도 여, 여기 그룹 줄으신다고 하니까 약간 원조 같은 느낌이라서 에, 어떻게 하시나 해서 한번 좀 에, 공부하러 왔습니다. 에, 메뉴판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케 메뉴판. 네, 이날은 일단 기본 코스는 에, 제일 비싼 코스 십이만 원짜리 오마카세를 시켰고요. 에, 생맥주 시켰는데요. 에, <laughs> 여기는 에, 우예인셰프도 같이 왔었습니다. 튀김 요리. 자, 앞에 계시는 분이 에, 데라오카 셰프님이라고 해서 에, 이 그룹에 좀 오랫동안 계셨던 분이시고 오늘 메인 셰프님께서 에, 부탁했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먹는 재료들이 앞에 있습니다. 어, 역시 보통 튀김집 오면 이렇게 새우 머리부터 튀겨 주시는 것 같아요. 약간 이거는 뭐 생맥주 시키는 사람한테 배려인지만 모르겠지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맥주 마시게 괜찮게 주시네요.
근데 또 튀김 먹는데 맥주 안 마실 수는 없어.
아삭아삭하고 뭐 이거는 좋은 시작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새우가 나왔는데요. 일단 이 집이 특징은 약간 그 튀김 기름 자체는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맛 자체는 가벼운 느낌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튀김을 마무리할 때 기름을 진짜로 후려내리게끔 이게 흔들면서 하는데, 여기는 그냥 그렇지 않으니까 튀김 자체는 어, 어느 정도 가벼운데 기름이 남아있는 기름 때문에 좀 느끼한 느낌이. 어, 이거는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는 뭐 어, 말할 것도 없죠. 이제 재료 자체가 좋고 이제 좀 두꺼운 거라서 어, 한국에서도 이렇게 좀 두꺼운 것은 많이 보기가 힘들 텐데, 어, 일본 가면 항상 이런 아스파라거스 있어서 어, 약간 어, 특히 이게 향 자체는 그 앞쪽에 머리 쪽에 괜찮은데, 근데 이제 씹었을 때 만족도는 그 밑에 쪽에 더 두꺼워서 약간 감자 같은 맛이 나더라고요.
자, 이거는 예, 튀김집에서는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나, 나오죠. 별이멸, 예, 일본말로 키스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약간 안에 그 레아로 튀겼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익, 익히시는 게 맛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뭐 안에 무조건 레아로 나-, 남겼다고 해서 맛있는 것 같지는 않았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도 면하게 좀 약간 레어는 아니지. 미디움 레어 맛. 응.
자, 다음에 튀김은 이거 가지입니다. 전에 제가 책이나 뭐 영상에서 봤었던 것 같은데요. 튀김 요리라는 것은 그 찐 요리다. 뜨거운 이제 기름 안에 들어가지만 이 옷이 안에서는 찐 것처럼 음식을 에, 요리하는 게 이게 튀김이다. 이런 식으로 에, 좀 인상 깊게 좀 받았었어요. 네, 가지는 저는 워낙 좋아하는 재료라서 가지도 예, 맛있게 먹었어요. 자, 이거는 안에는 시라우오라고 해서 약간 좀 조그마한 생선, 이제 시소로 말아서 이런 식으로 소금을 실어서 먹으라고 했는데, 이 시라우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쓴맛이 있어요. 근데 이, 이거 자체는 보통 봄에 나오는 생선인데요, 조금씩. 네, 일본 사람은 봄에는 약간 쓴맛이 있는 재료, 그, 그런 것들을 먹어야 이제 건강에 괜찮다 하는 문화이기도 합니다. 보통, 에, 다른 가게에서는 새우는 처음에 땅땅 이렇게 두 피스 주시는데 여기는 중간에서 또 새우를 주시네요. 이것도 안에 조금 레어로 남기시는데 제 개인 취향으로서는 조금 더 잘 익었, 익혔으면 좋겠다, 아, 그런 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이날은 이거 베스트였습니다. 교토 쪽에서 나오는 당근인데요. 그 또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죠. 근데 이게 진짜 기가 막히게 이 다, 제가 당근 먹어서 맛있다고 느껴본 적이 저 인생에서 없었었는데요. 이 당근만큼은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인생 당근. 인생 당근을 여기서 먹게 되네요. 만약에 이 가게 가신다고 하면 이 당근은 꼭 드십시오. 꼭이에요. 꼭이. 이거는 그러니까 양파 같은 건데 그 오니언 누보라고 해서 이제 시즈오카현 어, 하마마츠에서 만든 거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실은 출신이 <laughs> 시즈오카현 하마마츠예요. 그래서 제 에, 그 고향에서만 만드는 에, 야채라고 해서 너무 반갑게 일단 에, 또 먹었었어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 대파, 에, 그 초록색 부분을 다져서 일단 뭐 소스처럼 했던 건데 이거를 살짝 찍어서 먹어달라고 했었어요. 아, 이것도 뭐, 아, 이런 거 있구나. 예, 맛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데 뭐 그렇게 뭐 아주 뭐 맛있다.
자, 예, 안에 성게알이네요. 우니입니다. 우니를 씻어로 말아서 이렇게 튀겨주셨었는데, 뭐 우니는 스시집에서 쓰는 우니보다 조금 밑에 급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 그, 그 튀겨서 약간 따뜻하니까, 좀 뜨거우니까 단맛은 올라가는데, 우니 자체는 그렇게 아주 아주 좋은 우니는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laughs> 뭐, 어, 맛있게 먹었다, 예, 이런 느낌이네요. 자, 이거는 마이타케라고 한 버섯이에요. 그냥 이거 맛 자체는 뭐 그렇게 감동스럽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뭐 튀김 소스랑 좀 질감만, 음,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이거는 장어인데 아주 아주 큰 장어는 아닙니다. 가끔씩 도쿄에서 먹어도 약간 훈내가 있는 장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막 이날은 그렇지는 않았지만 저했으면 아마 이 생선에 적은 시타지 썩은 맛 같은 거 좀 하면서 튀겼으면 조금 더 맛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맛이 없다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조그마한 칡순이에요. 칡순인데 보통 칡순은 유월달이나 삼월달에 봄에 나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아주 아주 작은 건데 이것도 대박이 맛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거의 이날 top two, top one로 해도 돼요. 그, 그 칡순이 어떻게 이렇게 단맛이 나. 이것도 어, 아까도 당근도 그랬었지만 이게 칡순도 제가 인생 칡순 튀김 했었어요. 이거는 진짜로 진짜로 맛있어가지고 진짜 울을 뻔했어요. 자, 이거는 가리비예요. 안에는 그 레아처럼 생기는 거 보이시죠? 어, 이날, 아, 이것도 맛있었어요. 음. 이거는 진짜 살짝 튀겼었을 때 이거 초밥집에서도 쉽게 나올 수는 어, 없는 정도로 조금 가리비 퀄리티에 있었어요. 아, 진짜 단맛이 있고 그냥 사시미로 먹는 것보다 뭐 일 점 이 배부터 일 점 삼 배 정도 단맛을 느낄 수 있어서 아, 이것도 아, 다시 봐도 먹고 싶네요. 자, 이것은, 예, 이거는 대구 일이네요. 대구 일이. 네, 뭐 이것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뭐 맛있기는 했었지만 대구 일이요. 이제 본주 젤리를 가지고 이걸 같이 먹으라 했었어요. 음. 근데 저는 원래 이거 대구 일이 먹을 때는 그냥 심플하게 레몬 뿌리고 소금 살짝 찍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튀김으로 먹다고 하면, 어, 소금 찍어 먹을 때는, 먹을 때는 반드시 저는 레몬하고 소금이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예, 고추입니다. 고추도 뭐 좀 시켜봤습니다. 뭐 맛있기는 하는데 뭐 특이하게 뭐 어쩌고 저쩌고 말하는 뭐 내용은 아니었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유리네라고 한 야채예요. 유리네를 튀겨주셨는데, 아, 이것도 오늘 탑 파이브에 들어갔습니다. 유리네도 너무 달아서 이 맛은 어떤 맛이냐면 토랑하고 감자하고 섞인 그런 약간 맛이었어요. 거기에다가 마 느낌도 있었고요. 그런 질감과 그런 맛이에요.
제가 인터넷에서 봤더니 이것이 표고버섯인데 여기 오면 표고버섯 먹어보라 아, 라고 써, 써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일단 뭐 혹시 표고버섯 있으세요? 했더니 막 표고버섯 준비해 주시네요. 좀 큰 거고 좀 두껍죠? 표고버섯 자체가. 표고버섯 튀겨주셨어요. 근데 이거 약간 좀 그 찍어 먹는 게 간장을 가지고 소금처럼 만들었다고 해요. 소금인데 간장 맛이 나는 소금 같은 건데 간질 맛이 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앞으로 아, 스시코지에서 한번 연구해볼까 싶은 조미료 중에 하-, 하나입니다. 자, 이거는 고구마입니다. 이 위에는 이거 브란데 했던 것 같은데요. 브란데를 살짝 뿌려서 먹으면 이게 향이 너무 좋아서 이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고구마는 제가 리뷰는 해보지는 않았지만 한국에 있는, 한국에서도 튀김집이 있어요. 예, 텐쇼라는 가게에서 먹었던 고구마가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도 아, 잘하는 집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시 예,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덴동 하면 그냥 밥을 뭐 이제 육수랑 같이 있어야 급밥식으로 하는 이런 오차즈케 스타일로 해야 이제 그 슬슬 입에 들어가니까 해서 일단 뭐 오차즈케 예, 먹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예, 이제 호지차 아이스크림하고 단팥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게 호지차 아이스크림은 단맛이 많이 없고요. 이렇게 많이 배 터지게 먹은 후에는 좀 이 정도 단맛이 뭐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역시 일본 갈 때마다 뭐 저는 그냥 아직까지는 덴이치가 괜찮아요. <laughs> 덴이치에서 먹을 때 뭐 제로나 이런 거 더 나서 그냥 튀겼을 때 그 튀김 맛이 또 맛있는 것 같, 같, 같으니까 아마 그건 그렇고요. 어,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당근이나 죽순 그리고 뭐 가리비 어, 몇 가지는 그래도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다만 그 튀김 그 기름은 가벼운데 튀겼을 때 마지막에 기름을 확실하게 빼지지 않으니까 조금 느끼함을 입에 안에 남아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우예인셰프하고 둘이 막 사케는 그렇게 많이 안 시켰는데 결국은 이날은 계산이 뭐 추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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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거의 둘이 해서 사십만 원, 예, 두 배 가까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아, 먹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오늘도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에, 오늘 처음으로 보신 분, 에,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에, 오늘 여기까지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